자, 이 그림의 제목은 예쁜 공주님 아빠가 다 해줄게. 되게 이렇게 귀엽게 웃고 있어요. 공주라서 왕관을 쓰고 있고. 아기지, 아기. 되게 어린 시절에 요새 딸바보 아빠들 많죠. 저희 아버지도 딸바보였는데 이런 눈으로 나를 보고 항상 공주님처럼 해줬던 우리 아빠 생각하면서 아빠의 마음을 한번 표현해봤어요. 참고로 이 그림은 죽은 딸의 영가가 왔어요. 우리 아빠가 나한테 맨날 아빠가 다 해줄게 이렇게 해줬던 그 되게 되게 사랑받은 아빠를 그리워하는, 아빠가 자기 때문에 얼마나 슬퍼하고 아파할지 그걸 알고 저한테 와서 그려달라고 해서 그려준 그림이에요. 그래서 딸 잃은 아빠가 위로가 될까? 누군가 오겠죠? 제가 잠재의식에 그렸을 때는 이 딸내미가 아빠를 부르는 거야. 이제 언젠가 이 그림을 보겠지, 와서. 그리고 우리 딸이 여기 있구나 하고. 참고로 죽은 딸이 들어간 그림이에요. 예쁜 공주님, 아빠가 다 해줄게입니다.